안녕하세요. 향수 읽어주는 여자 하니날다입니다. 오늘은 정말 모시기 어려운 정말 한국의 와인 전문가들의 전문가, 네, 양진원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이제 학부 때는 식품영양학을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식품영양학과가 어떻게 보면 되게 음식 같지만 실제로는 이게 화학과거든요. <laughs> 화학과고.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사실 음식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제 저희 이제 또 옛날 세대여가지고 저희 나이 때는 이렇게 음식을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다 그러면 여대에 식품영양학과를 가라라는 게 약간 이제 그 부모님들의, 저희 부모님도 특히 또 연세 많으셔가지고 그 약간 고리타분한 생각이었는데 실제로 저는 식용과가 잘 맞았어요. 저랑 굉장히 이제 잘 맞았고, 그러면서 이제 국내 이제 대기업에 취업을 했다가 사실상 이제 국내 대기업이 좀 잘 안 맞는다는 거를 알고 공부를 좀 더 해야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가공학방 대학원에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그때만 해도 저희가 무슨 관능 검사를 하면 굉장히 좀 데이터가 불분명하고 어딘가 약간 기준점이 없다는 <laughs> 거를 깨닫고 이거를 좀 깊이 있게 배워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이제 어렸을 때 영국에 이제 잠깐 있었는데 그때 이제 프랑스로 잠깐 여행을 갔을 때 이게 굉장히 여기 이 나라가 주는 뭔가 이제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서 한 어느 정도 좀 살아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렸을 때 가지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딱 어느 날 눈을 떠보니 제가 이미 유학을 <laughs> 시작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프랑스에서 이런 그쪽에서도 사실은 이제 관능검사 쪽에서도 와인 쪽이 아무래도 더 클리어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와인을 선택을 하게 됐고, 지금은 사실 프로덕트로서의 와인을 굉장히 좋아하지만 예전에는 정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접근이었던 게 그냥 궁금해서 공부를 <laughs> 해본 게 너무 사실은 이제 깊게 와버려서 사실 이제 그 당시엔 한국의 와인 시장이 지금처럼 이제 크지도 않았고 그런 이제 앞뒤를 전혀 생각 없이 그냥 이제 궁금하다고 <laughs> 사실 해본, 원래 진짜 지금 그 나이가 들고 나서 생각해보면 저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거였는데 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너무 이제 무모하게 실제로 이제 프랑스에 가서 사실 언어도 몰랐어요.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언어도 몰라서 언어부터 이제 간단히 이제 배워가면서 거기서 이제 학위를 받고 원래 이제 또 하고 싶었던 음식 공부도 하고 그러고 이제 돌아와서 한국에서는 저희 이제 프랑스 농식품 진흥공사라고 그곳에서 이제 프랑스 와인과 음식을 알리는, 식자재들을 알리는 역할들을 한국에서 하다가 그 이후에는 이제 지금은 이제 와인에 관련된 글을 쓴다든지 아니면 또 강의를 좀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요리학교, 되게 유명한 요리학교가 저는 굉장히 지금 <laughs> 유명한 요리사가 아니지만 학교 자체는 폴 보퀴스라든지 이런 요리학교는 굉장히 이제 유명한 학교고, 네, 사실 꿈의 학교기는 해서 되게 좋았어요. 다닐 때 정말 좋았고, 그리고 진짜 막 공부하고 싶었던 거, 뭐 마음껏 공부하고 나서 좋았던, 네, 계기들이었습니다. 뭐 르꼬르동블루 숙명여대에서도 저희 이제 와인 코스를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계속 와인 강의를 해왔고, 이게 진짜 정말 좋은 질문인 게, 저도 정말 이게 제가 어떻게 보면은 와인이 술이잖아요. 이제 술이기도 하고 알코올인데, 제가 이제 정말 알코올 쓰레기예요. 그래서 그게 <laughs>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알코올을 마시면은 쓰레기가 되는 거냐고 <laughs> 그런 말씀을 또 굉장히 남봉꾼이 되냐 이제 말씀을 주시는데, 그렇기도 하겠지만 이제 그것보다는 너무 이제 알코올에 이제 취약해서 이렇게 잠이 들어요. 한두 잔만 마셔도 이제 굉장히 금방 잠이 드는데, 제가 이제 강의를 나갈 때마다 특히나 이제 뭐 학생들, 뭐 스물한두 살이 되는 학생들은 정말 술에 관심 없을 수도 있고, 뭐 이거를 이제 왜 배워야 되는지, 물론 이제 전공자들을 <laughs> 만나기 때문에 왜 해야 되는지는 이제 이해를 시켜주고 하지만, 정말 이제 술을 잘 못 받아들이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저도 사실 그 중에 하나고, 그럴 때마다 저는 이제 와인은 사실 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향을 즐기는 술이다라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물론 이제 억울할 수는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친구들이랑 한 10만 원, 100만 원짜리 와인을 우리 이제 넷이 모여서 n분의 1로 내는데 나는 이제 한 잔밖에 못 마시고 <laughs> 친구 다 마시면 살짝 억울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그게 억울한 게 아니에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술을 적게 마시면 또 건강에 <laughs> 굉장히 좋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 경험을 하시고 이제 도움이 되는 거라서 그럴 수는 있지만, 실제 이제 와인을 잘, 뭐 술을 잘 소화를 못 한다고 하셔도 와인을 이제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사실 이제 향이 굉장히 많은 퍼센티지를 차지한다고 봅니다. 저는 거의 이제 60 정도의 와인에서 한 60% 정도는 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심사위원으로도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도 이제 그 와인 쪽은 되게 이제 재밌는 게 이제 blind tasting이라는 걸 해요. 저희가 이제 선입견을 없애고 이제 완전히 이제 레이블을 가려놓고 이게 뭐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 어떤 품종인지, 언제 만들어졌는지, 뭐 언제 수확한 포도인지 이런 것도 이제 다 모르는 상태로 이제 tasting을 하는데, 그런 평가를 할 때도 저는 사실상 술이 더 약하기 때문에도 더 향에서 굉장히 많은 판단을 하거든요.
음.
거의 보면 사실상 향까지 육안으로 관찰하고 향까지 볼 때 저는 거의 한 80%까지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생각하고 그 이후에 이제 입안으로 들어가서는 완전한 이제 확인 작업 정도를 이제 입안에서 하는데, 실제로 이 퍼센테이지를 줄여야겠다라고 <laughs> 생각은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술이 약하니까 이제 뱉어도 사실은 뭐, 그리고 와인이 입안에 들어갔는데 이 퀄리티가 너무 좋다라고 <laughs> 하면 삼키기도 하고 하니까, 실제로 이제 향이 정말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그 지난주에, 지난주 맞나요? 벌써 네.
네. 아, 네, 지지난주네요.
<laughs> 너무, 지지난주네. <laughs> 지난주네요.
네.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몰라가지고 그 이제 저희 조향사님 행사 때 그 일랑일랑 원향을 저는 이제 맡아보고 되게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리슬링이라고 하는 화이트 와인을 만드는 포도 품종이 있는데 얘가 이제 다양한 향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이 향을 굉장히 이 와인에 대한 이 포도 품종에 대한 향을 특징짓는 description으로 저희가 이제 그 petrol 아로마라는 게 있어요. 휘발유 향이 나는 건데 저희 이제 와인 쪽에서는 그 영역을 이제 minerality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그야말로 이제 정말 뭐 꽃이나 뭐 과일이나 이런 이제 향이 아닌 뭐 광물질이나 뭐 이런 거에 포커스가 된 향들을 저희가 이제 통괄해서 미네랄이라고 좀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향이 굉장히 이제 오묘하게 다른 여러 가지 꽃과 과일과 섞여가지고 향이 나오는데 그 향이 딱 굉장히 딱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와인에서 나는 향이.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제 리슬링 같은 경우는 다양한 또 다른 향들이 있지만 뭐 petrol 아로마가 굉장히 이제 특징적으로 꼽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뭐 샤르도네 같은 포도 품종은 보통은 저희가 이제 살구나 아니면 이제 백도나 황도 같이 굉장히 이제 살이 연한 핵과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가운데 이제 씨앗이 딱딱한 과일류의 아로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얘네 같은 경우는 좀 자라기 쉬운 품종이기도 해서 전 세계에서 샤르도네를 키워요. 근데 이게 만약에 날씨가 좀 추운 지역인 뭐 프랑스 부르고뉴의 샤블리 지역으로 간다 라고 하면 시트러스 쪽의 아로마가 좀 더 이제 강해지고요. 그리고 이제 좀 약간 더운 지역에서 키운다. 저희가 이제 뭐 캘리포니아나 혹은 뭐 칠레 같은 쪽으로 이제 간다고 하면 같은 포도 품종이어도 열대과실 향이 좀 더 이제 포커스 되기도 합니다. 근데 또 이 향은 이 포도 품종 자체가 오크통에서 숙성을 하는 게 굉장히 이제 잘 어울리는 포도 품종이에요. 안 하는 생산자들도 있지만. 그래서 이제 이 포도 품종을 tasting 하시면 자연적으로 바닐라라든지 뭐 캐러멜 노트가 같이 이제 따라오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사실 이제 저는 피노누아라고 하는 포도 품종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공부를 한 이제 프랑스 부르고뉴 지역이 물론 이제 인터내셔널 과정이기도 했지만 그 지역이 이제 피노누아랑 샤르도네의 가장 사실상 아주 아주 훌륭한 산지예요. 이제 피노누아는 저희가 이제 서늘한 데서 만들어졌을 때는 약간 이제 red berry 쪽의 아로마들 혹은 이제 장미꽃, 그리고 이제 말린 장미 향이 진짜 나요. 와인에서도 이제 appellation별로도 이제 굉장히 특징적인 그 말린 장미 향의 특징으로 나오는 지역들이 있는데 뭐 그런 향이라든지 혹은 이제 저희가 이제 와인 용어에서 표현을 하는 sous-bois라고 하는 단어가 있거든요. earthy하다고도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오늘같이 이제 약간 이제 비가 좀 내리면 땅에서 흙내음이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 그런 아로마들이 이제 와인에서도 이게 좀 피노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네.
약간 이제 익으면 뭐 송로버섯 아로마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것들도 좀 올라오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레드 품종 중에서 이제 기초적인 또 품종이 까베르네 소비뇽이라고 하는 아마 이제 여러분들 다 잘 아실 것인 그런 이제 포도 품종도 있는데 얘는 되게 이제 신기한 게 와인이 이제 어릴 때는 민트 향이 나요.
음.
저는 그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약간 minty한 향이 약간 그런 허브 계열 중에서도 약간 화한 느낌, 로즈메리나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minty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이제 얘는 약간 연필심 같은 향, 흑연 아로마라든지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이제 베리 쪽에는 아까 이제 피노는 레드 베리 쪽에 포커스가 간다고 하면 얘는 좀 약간 블랙베리류 쪽에 좀 포커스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레드 같은 포도 품종들은 실제로 향도 되게 중요하지만 그 포도 알을 보면 껍질이 굉장히 이제 두꺼워지면 두꺼워질수록 structure가 이제 저희가 이제 진해지고 그리고 이제 뭐 향도 좀 더 이제 짙은 계열 향이 좀 많이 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그 산, 포도 그 산지에서 어린 포도도 만나 보시고 그러신 거예요?
그쵸, 그쵸, 그쵸. 네. 뭐, 포도를 사실 이제 그 식용 포도가 있고, 그리고 이제 양조용 포도가 따로 있기는 해요. 근데 저희가 이렇게 와인을 만드는 뭐 샤르도네라든지 아니면 뭐 소비뇽 블랑, 뭐 까베르 소비뇽 이런 것들은 이제 양조용 포도긴 한데, 사실 산지에 가면 얘네가 이제 많이 나니까 뭐 프랑스의 까르푸 이런 데 가도 <laughs> 팔아요. 실제로 이제 양조용 포도도 그냥 이제 킬로그램에 놓고 이제 팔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사서 먹을 수도 있고요.
어, 어.
네.